어디 가요?
오씨, 볼.
나 죽을 뻔했잖아.
지금 안 공공도서관.
주변 사람들에게 장난을 치거나 거짓말을 많이 했다. 국립고궁박물관에 갔다. 1층에서 순종 황제 어차를 보고 지하에서 자격루를 봤다. 자격루의 편경과 북이 동시에 울렸다. 편경이랑 북 말고 종이랑 징도 있는데 시간마다 울리는 악기들이 다르다. 자격루 옆 벽면에 시간마다 어떤 악기를 치는지 나와 있어서 종과 징을 만들었다. 준수야, 현수야, 그만해. 아빠가 다른 쪽 신발을 던져서 나무에 걸린 신발을 떨어뜨리려고 했다. 그때 아빠가 나무에 올라가서 나무를 흔들자 신발 한 짝이 떨어졌다. 집에 가서 대나무를 가지고 와서 다른 쪽 신발을 떨어뜨리고
<laughs> 방금 꼈어.
떨어뜨렸다. 사람들이 쳐다봐서 창피했다. 너 이거 다 올릴 거야, 방귀 낀 거. 그래서 알았어.
방구쟁이.
짝이 되고 싶은 친구. 김유진, 유진이도 회장이어서 쉬는 시간에 의논할 수 있다. 또 선생님께 교무실 학습 자료실 인쇄실에 다녀오라고 심부시킬 때 힘들게 수진이 자리에 가지 않아도 되고 자리에서 작게 말해도 돼서 좋은 것 같다.
엄마, 새가 우리 차에 똥 쌌어.
진짜?
땅땅땅땅.